아, 자, 이번에는 이제 backtesting이 아닌, 아, 이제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backtesting을 통해서 차트분석을 통해서 아, 이럴 때 사면 괜찮더라, 이럴 때는 조금 사야겠다, 팔아야겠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실전을 적용을 해봐야 돈을 벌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스텔라루멘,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스텔라루멘을 한 방 더 갈 거냐 안 갈 거냐를 한번 분석을 해서 이 영상을 찍고, 어, 이제 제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갔는지를 나중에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계속 고쳐나가야죠. 그걸 다시 백테, 지나간 영상을 보고 또 backtesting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어, 이제 좀 더 이제 피팅을 해가는 거죠. 차트 분석에 대해서. 자, 일단은 스텔라 루멘의 일봉입니다. 일봉. 야, 지금 딱 눈에 들어오는 거는 우리가 저점을 일단 한번 높였다. 저점, 저점, 저점. 아, 일단 여기는 한, 둘, 셋 해먹었고, 한, 둘, 셋 해먹었고, 음, 이십, 십이, 십이가, 아, 이십, 십이, 십이가 저점을 높이고 꺾였다. 이십, 십이, 십이에서 지금 이제 N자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상승. 그런데 이제 N자 패턴이 엄청 세진 않죠. 이제 뭐 엄청 힘이 세게 좀 이렇게 좀 더 파동을 넓게 보면은, 좀 더 파동부터 분석하기 위해서 좀 더 넓게 보겠습니다. 넓고 낮고 좁고 높고. 그러면 이제 이 저 꺾인 지점이 오십 위냐? 아, 딱, 야, 딱 이거 오십 찍었네. 오십, 오십인 것 같은데. 딱 중심값, stochastic, stochastic의 오십은 중심값이다. 오십, 오십 점 칠구. 딱 오십까지 딱 반등 와서 반등하는 모습. 다시 말하지만 stochastic은 저점과 고점에서 가격의 위치를 나타낸다. 그러면 이제 중심값이랑 중심값이 중요한 의미다. 중심값 위에서 파동이 움직인다. 상승 추세. 오십 아래에서 파동이 움직인다. 하락 추세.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되는 그림은 중심값에서 N자 지지받고 오르는.
깨고 오십에서 저항받고 깨고 지지받고 오르는 이런, 이런, 이런 파동, 이런 파동. 당연히, 당연히 좋은 파동은 오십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좋은 파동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스텔라 루멘이 좋다고 하는 것도 이렇게 오십에서 지금 어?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모습, 어, 이런 모습이 굉장히 좋다. 어, 그리고 이제 십육, 이런, 이런 파동, 이렇게 꺾이지도 않고, 꺾이지도 않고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이런 파동, 좋은 파동인데 저거는 이미 과거 거고, 그래서 이제 빌빌 기고 있다. 하, 이런 거는 아예 저도 공부가 부족해서 이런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제 파동이 횡보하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어, 이거 좀 더 자세히, 자세히 보려면은 이걸 자세히 보는 방법이 있겠죠. 그러면 한 네, 이거 좀 더 작은 파동, 작은 시간대로 가서, 어, 이 십육육에 대응하는 차트를 보면은 이제 이 십육육의 움직임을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일단은 스텔라 같은 경우에 오삼삼이 언제 꺾이느냐, 이게 꺾일 때 이, 이 세 개의 방향이 이렇게 상승으로 같을 때 떡상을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지점은 내일인데, 삼월 십구일 내일인데, 그게 큰 변곡점이 되어질 것인가? 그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 위에 올라와서 안착하고 지지받는 모습. 이미 여기서 N자, N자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제 삼파가 지금 이제 빌빌 기고 있다. 기고 있고, 이 고점을 사실은 깨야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일, 이, 사실 이제 이 고점을 깨지 않, 고점을 깨야 되는데 일, 이, 삼 이렇게 가면은 이게 괜찮은 파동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말했듯이 이것보다 이런 거 이게 더 낫죠. 그리고 이것보다는 또 이게 더 낫고 파동상. 근데 지금 가격 움직임은 사실은 지금은 떨어져야 되는 위치예요. 많이 갔다가 여기 고점, 저점과 고점에서 중심값이 한 이 정도 될 거 아니에요. 아, 중심값이 이 저점과 고점의 중심값만큼 사실은 떨어져야 이게 이 파 조정받고 삼 파인데 지금은 오히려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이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일 파, 이 횡보하면서 삼 파 강하다. 만약 삼 파가 나오면 캔들상으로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이제 백이십 평선을 한번 뚫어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백이십 평선, 백이십 평선이 힘이 약할 수, 힘이 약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이제 오르면 쉽게 오를 수 있다. 그러면 그 다음 목표치는 여기 가격이, 목표 가격, 가격치를 보자면 이제 일목균형표상 이렇게 평평한 지점, 이 가격, 이 가격, 그리고, 어, 피보나치상 피보나치 목표값으로 피보나치의 일 파, 저는 이제 일 파를 저기로 보는 겁니다. 이건, 이건 예측이죠. 그러면은 우리 목표, 목표 가격이 나오죠. 백사십팔 원. 그런데 이 일목균형표상의 이 목표, 이 저항대랑 아주 가격이 위치가 거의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목표는 삼 파의 위치, 삼 파의 목표입니다. 최종적인 가격이 어디까지 오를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일 파, 이 파, 삼 파, 그리고 조정, 조정을 정고점, 일 파의 고점을 깨서는 안 됩니다. 저, 그러면 안 깨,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 오고 오 파가 오면은 퍼펙트, 완벽하죠. 일, 이, 삼, 사, 오. 그러면 이제 오 파의 목표치는 백팔십 원. 그리고, 어, 사실상 여기서 털어야죠. 안전하게 여기 이 백이십팔 원이랑 백사십팔 원 사이에서 그냥 삼 파에서 털자. 안전하게 털고 나서 만약에 분할 매수를 동일하게 했다면 이 중간 판 가격이 이 중심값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사 파에서 조정 올 때 주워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좀 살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산, 다시 사서 이걸 먹는 걸 시도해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이 원래 가격, 이 반등이 와서 원래 가격이 왔을 때 다시 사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선택지가 많죠. 일단 팔아놓으면은 일단 팔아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삼 파가, 이 삼 파가 사실상 안 오고 이렇게 꼬꾸라지면은 그냥 꼬꾸라져 봤자 강한 지지선, 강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꼬꾸라져 봤자 이 파, 이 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삼 파가 온다. 삼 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거 삼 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이건 예측입니다. 예측. 어, 이게 언제쯤 꺾이느냐, 이건 네 시간 봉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조금 쉬었다가 네 시간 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